오늘은 부산 해운대 센텀시티에 있는 중고 매장 고이비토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지 감이 안 오시죠? 저기 차에서 찍은 모습인데요. 굉장히 크죠? 그리고 주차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무료 주차장 시설이 있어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온다 하더라도 여기 안에다가 무료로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차 들고 오는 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건물이 4층짜리인데 1층부터 4층까지 전부 다 중고 매장 샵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과 동시에 체온 체크를 하고 1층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명품 중고 가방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1층에는 저희가 루이비통이랑 에르메스, 뭐 샤넬 이런 거 위주로 DP돼 있고, 그리고 시계가 이렇게 다 DP돼 있거든요. 원하시는 시계랑 제품 있으면은
시계 시착이 가능하단 말에 금통 롤렉스를 저희 어머님께서 한번 착용해 보셨습니다.
이것도 중고가가 지금 저기 나와 있는 저 가격인가요?
네, 맞아요.
네.
판매 가격이 1,350만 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와, 이건 거의 새 거 같은데 여기 자체에서 폴리싱을 한 건가요?
네, 폴리싱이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 위탁 같은 경우는 저희가 폴리싱 없이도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매입된 상품들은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폴리싱을 해서 조금 더 깨끗하게 상품을 상품화 해가지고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아, 와.
제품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믿음을 가지고 중고 시계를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여기 매장 자체적으로 여기에 대한 물건 보증도 따로 해주시는 건가요? 뭐 예를 들면 오토매틱 시계 같은 경우에는 고장나길 수도 있으니까.
일단 네, 그럴 경우에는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저희가 추가적인 점검이랑 AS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생활 스크래치나 이런 게 생기니까 거기에 대한 폴리싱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본인이 중고 시계에 대해서 조예가 깊지 않다면 고이비토에 오셔서 중고 시계를 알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의 그 매장이에요, 시계. 죽을 때까지 한번 차볼 수 있을까라는 게 궁금한데 지금 저 한번 시착 한번 해봐도 돼요?
네, 착용해보셔도 돼요.
바셸론 콘스탄틴 모델이 있어서 손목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시계 좋아하는 남자들이라면 꼭 하나쯤은 진짜 한 번쯤은 얹어보고 싶은 건데 여기
드레스워치로 제일 깔끔해서 많이
저희 어머니는 샤넬 가방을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아, 여기 매장가까지 다 적혀있네요.
적혀져 있어요.
어머니 매장가가 920만 원인데 중고가가 595만 원. 그러니까 어설프게 저 개인끼리 거래해가지고 짝퉁 사기당할 바에는 이런 데 와가지고 확실하게 보증받는 게 나을 것 같아.
이쪽으로도.
안에 가죽 스크래치도 거의 없어.
이것도 신세계 백화점 구매 보증서랑 개런티 카드 케이스까지 다 있는 풀구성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명품 브랜드의 액세서리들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긴 반지가 있고
어머, 여기는 가방 다 루이비통인가 보다.
와, 제품 다양하다. 진짜 많다. 1층은 보면은 가방이랑 액세서리가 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명품은 가방이라는 약간 좀 그런, 저 같은 경우에는 선입견이 있는데, 선입견? <laughs> 아니, 그런 게 있는데, 보면은 여기 이쪽은 샤넬, 이쪽은 뭐 루이비통, 아 여기 에르메스도 같이 있고, 그리고 시계, 아까 보여드렸던 액세서리, 그다음에 이런 목걸이 제품들까지 되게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공간을 이렇게 프라다 가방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돼 있네. 이게 공간 곳곳마다 이렇게 물건들을 많이 배치해놨네요. 생각보다 볼 게 되게 많은데? 이게 되게 조그만 중고샵이 아니라 그냥 빌딩 전체가 중고샵이라서 엄청 제품이 많아요. 와.
2층에는 구찌랑 그리고 버버리, 저쪽으로 보시면 남성용 클러치랑 여성용 클러치 위주로 좀 DP돼 있고요. 이 밑쪽으로도 남성용 지갑 그리고 여성용 지갑 위주로 DP돼 있습니다.
아, 그렇네.
마음에 드는 모델이 있으면 시착도 가능하니 직원분에게 부탁드리면 됩니다.
지금 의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쫙 정리가 돼 있어요.
3층에는 의류 매장이 있었습니다. 의류의 특성상 본인 사이즈에 맞는 것만 입을 수가 있으니 거기에 대해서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와, 신기하네.
그리고 4층에는 조금의 구두와 의류 그리고 매입 감정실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직접 물건을 들고 와서 팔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전문가의 즉시 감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상태와 구성 그리고 당일 시세를 통해서 즉시 매입가와 위탁 매입가를 모니터를 통해서 즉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제품 감정을 비대면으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이나 어플리케이션 까신 다음에 들어가시면 매장 방문 어려우신 고객님들은 이쪽에서 명품 감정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요.
네네. 네.
이렇게 보시면 시세 감정이랑 정품 감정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사람마다 좀 기준은 다르겠지만 명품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어설프게 개인 간 거래해가지고 사기 맞아서 다른 제품, 진짜 짭이라고 부르는 걸 돈 주고 살 바에는 여기서 정품 감정을 의뢰받고 정품인 걸 확실하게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개인 간 거래보다는 이런 고이비토 같은 전문 중고업체를 통해서 확실히 정품임을 믿을 수 있고 품질 보증을 받을 수 있는 요런 고이비토를 이용해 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구경 좀 더 하고 갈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